쥐라에 오시면 당연하게도 레어 와인 구매를 생각하실 텐데요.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조건부지만 득템이 가능한 곳 에센시아 샬을 소개합니다. 에센시아 샬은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삼 대째 이어져 오는 전통 있는 가게입니다. 현재는 필리프 브레시가 운영하고 있고 그의 할머니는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치즈 산업을 시작하였습니다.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모두 와인 상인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치즈와 와인 두 분야에서 오랜 전통을 가진 믿을 수 있는 가게입니다. 매장에도 많은 와인이 놓여져 있는데요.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. 입구에 마련되어 있는 십칠 페이지 분량의 카탈로그에는 생산자별, 테마별로 정리된 와인 리스트가 있습니다. 레어 와인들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유명 생산자들의 와인은 세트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. 제가 앞서 조건부 득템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인데요. 세트는 보통 여섯 병에서 많게는 열두 병으로 구성되어 있어 여행 중이신 분들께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세트 구성도 너무 좋고 쥐라의 와인 리스트도 너무 좋아서 파리까지 안 가시고 여기서 와인 쇼핑 마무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